이후 시작! 자, 이게 아토아 크림이거든요.
애미야, 죽 좀 먹자.
아토아 크림인데 얼굴에 바르면 엄청 좋대요.
너 한 술이라도 떠야지. 내가 아무것도 안 먹으면 너 진짜 큰일 나.
모기 물린 데도 바르고 얼굴에도 바르고 귀에도 바르고 이마에도 바르고 이러면 너무, 이러면 너무 좋은 아토아 크림이 됩니다.
어머니, 바보같이 살았을까요?
소리 들려줄까? 이게 엄청 좋아요. 봐봐요.
전 걔가 좋은 친구인 줄만 알고
자, 또
넌 내 꼭 갚아야겠다고만 생각했.
모기 물릴 때 바르는 향수입니다. 네, 한번 해볼게요.
지금까지 왜 눈치도 못 채고 살았을까요? 이 세상에 나 같은 바보가 또 있을까?
한번 해볼게요.
애미야,
아, 좋죠?
이 사기꾼이 작정을 하고 덤벼들면은 다 넘어가게 돼 있대.
제가 여기 모기 물렸거든요. 여기, 여기, 여기 발라볼게요.
그년이 너한테 오죽 잘했냐?
또 이것도 발라야 돼요.
어? 또 필순 애기 때 그렇게 이뻐하고? 아, 이게 지새끼라 그러는 건데 우리는 하나도 의심하지 않고 그냥 그냥 고맙다고만 했는데 정말
자, 여기도 바르면은 평방나무 아토아 크림 태브리즈 모기 물릴 때 쓰는 거.
뻐꾸기처럼 남의 동지에다가 지새끼 내던져 놓고는. 아니 네가 왜 바보야? 그년이 수강한 년이지. 아니 어떻게 인생을 쓰고 그렇게 흉하고 나쁜 년이 다 있냐.
이거를 만 구천이백 원에 판매합니다.
아이고 나도 그냥 아이고.
안녕, 안녕히 계세요.